결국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자산은 여러분들 몸에 체화되어 있는 여러분의 휴먼 캐피탈, 인적 자본인 거예요. 인적 자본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국 교육을 통한 학습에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경영대학.
서울대학교에서 마케팅.
고려대학교 경영대학에서
연세대학교 경영대학.
건국대학교 교수.
헥사곤 슬레이트라는 회사의.
현재 고려대학교 경영대학의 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하기 위해서 필요한 MBA 프로그램은 직장인이라면 사실은 누구나 관심을 갖고 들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